읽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인생을 살다 보면 뜻하지 않는 일로, 또 우리 환경 가운데 뜻하지 않는 일로 여러 가지 고민과 하나님 기도 제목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분명 그보다도 더 좋은 곳으로, 더 많은 곳으로, 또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하나님 우리를 채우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담아 하나님 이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하나님 방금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찬송하고 또 찬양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일이 있든지 무슨 일이 있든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과 또 어머니 회복과 지켜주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과 또 1000번대로 드려진 예물을 기뻐받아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최근에는 이 좀 많은 이제 부분에서 쓰여지는 단어가 낯설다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낯을 가린다. 그래서 뭐 사실 이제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야, 너무 낯을 가리는 건 좋지 못한다. 그런 쪽으로 좀 해석을 해서 좀 이렇게 낯을 가리지 않고 좀 이렇게 편하게, 또 때로는 넉살도 좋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어릴 때부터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좀 이게 낯선 것을 좀 받아들여지는 좀 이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성향을 최근에 뭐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 그러니까 내향적일 때는 좀 이게 낯설음이 좀 심하니까 그 낯선 것에 대해서 좀 이해해줘라라고 하는 이 측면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어릴 때부터 최근에 자녀들은 좀 부모의 그 울타리 안에 보호를 많이 받다 보니까 이 다른 사람, 또 내가 몰랐던 환경들을 이게 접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아요. 근데 좀 아이러니한 건 최근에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경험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곳을 가고 또 많은 것을 해보고 또 많은 것을 누리는데 오히려 낯선 것이 더 심해지는, 많아지는 거죠. 뭐 그렇다고 뭐 낯선다는 것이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좀 아이러니하다라는 겁니다. 더 많은 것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낯을 더 많이 가리는 거죠.
아기들을 이렇게 보면, 어릴 때 보면 당연히 부모와 함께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아이에게 다가갈 때 아기가 반응할 때 낯선다는 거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해요. 근데 그 아이가 낯설어지 않고 방긋 웃어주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기분 좋죠. 아, 너무나 사랑, 또 물론 이게 낯선 아기도 사랑스럽지만 또 나를 향해서 웃어주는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것이 뭐 낯설지 않는 것이 좋다, 뭐 익숙한 것이 너무 익숙한 것이 나쁘다, 뭐 이렇게 뭐 정의를 내릴 수는 없지만 이 양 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익숙한 것은 이제 운동선수한테 익숙하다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홈과 원정이라고 하는 것들을 하는데 홈에서 할 때는 아무래도 좀 더 힘이 나요. 왜냐하면 익숙한 환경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원정을 가면 좀 승률이 떨어집니다. 그게 뭐 야구, 축구 그렇게 해서 홈과 이 원정을 하고 있는 스포츠 경기를 보면 대략적으로 이 승률이 홈일 때가 거의 다 높고 원정일 때가 거의 다 낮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익숙함과 낯선 것의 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익숙하다고 또 다 좋은 것일까? 또 그렇지 않죠. 익숙함이 때로는 구태연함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너리즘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다 또 낯설고 불편하다고 또 무조건 나쁜 것인가? 그렇진 않죠. 낯설고 불편함에 이 정신적인 각성과 또 때로는 이것을 항상 유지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지 않아서 뭔가 새로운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불편하니까, 익숙하지 않으니까 새로운 것들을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설교를 준비할 때 이 부분이 참 늘 고민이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에게 익숙하잖아요. 근데 익숙한 건 이 나태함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바라볼 때 늘 같은 모습을 보면 아, 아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 좀 이렇게 새로운 이렇게 장면들이 떠오르지 않죠. 그러니까 내가 너무나 익숙하게 해석하니까 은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면을 새롭게 보기 위해서 노력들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에 새롭게 보는 것에 또한 함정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이 원하는 해석이 익숙하지 않은 것, 또 새롭게 보겠다라고 하는 의도로 잘못 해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가끔 이제 성도들에게 굉장히 편하게 아주 쉽게 설교를 하기 위해서 새롭게 이 본문을 보는데 이게 위험성이 따르다는 거예요. 이해하긴 쉽지만 잘못된 오역이, 그러니까 잘못된 인간적인 이 쉽게 하겠다라는 장면에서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늘 이것이 조심스럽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읽은 말씀에 보면 어떻게 보면 좀 예배와 성전이 너무 익숙한 나머지 결국에 패망한 자녀들이 한 가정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바로 엘리의 가정이죠. 과거에 이 구약 시대는 아시다시피 아버지로부터 물려오는 이 기업을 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일은 내 일이고 내 일의 일은 자신의 일은 자녀들의 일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 역사는 그랬습니다. 그 가정이, 특별히 엘리의 가정은 제사장의 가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둘이 있었죠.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아버지 엘리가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혈통적으로 엘리와 비느하스는 이 제사장의 역할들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는 것을 두 아들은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익숙해졌습니다. 성전이 자기 집이었고 성전이 그들의 놀이터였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좋은 것으로 되면 좋은 영향을 가질 수 있었죠. 그러나 이들은 이 익숙해진 성전이 오히려 자신들에게 독이 되고 제약이 됐던 겁니다. 12절 말씀, 우리 읽었던 말씀 읽어볼까요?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게 성전에 익숙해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누구를 몰라요? 여호와를 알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를 알지 못했기에 누구의 행실들이 안 좋았을까요? 엘리의 아들들의 행실이 안 좋은 거죠. 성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익숙하고 내가 늘 자라왔고 좋았던 환경인 이 성전이 오히려 자신들에게 독이 됐던 겁니다. 그 이유가 바로 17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이 예배의 소중함을 몰랐고 이 제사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라서 너무나 가볍게 여겼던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를 어떻게 해요? 멸시한 거죠. 멸시하다라고 하는 말은 나아츠라고 하는데 눈 아래에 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를 눈 아래에 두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이제 10월 달에 이제 주례를 할 일이 있는데 이제 주례를 할지 아직 이제 결정은 안 됐어요. 이제 마지막 축복 기도를 해야 될지 모르는데 이제 그게 이제 진주에 있습니다. 진주니까 멀죠. 그래서 제가 안식월 때 이어져서 있는 주간이라 이제 가기로 허락을 했습니다. 평소였다면 좀 갈까 말까 고민을 했을 텐데 딱 마침 안식월 기간이라 허락을 했었어요. 근데 그 가정의 어머니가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아들 막내, 이제 삼형제 중에 막내 아들을 데리고 왔는데 그 막내 아들하고 열띤 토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예배를 시작하는데, 준비하는데 어머니는 10분 전부터 최소한 휴대폰을 쳐다도 보지 말고 주머니에 넣어놔라.
근데 아들의 편은 그 직전까지 뭔가 연락이 와서 그 연락을 해야 되는데 답을 안 해주면 그 상대방이 어떻습니까? 실례일 수 있지 않냐. 그러니 예배 시작 전이니까 좀 어떤가, 이 항변이었어요. 근데 좀 둘 다 이해를 하는데 좀 어떻게 얘기해 줄까? 그래도 이제 목사니까 누구의 편을 들어줬을까요? 어머니의 <laughs> 약간의 편을 살짝 들어줬습니다. 예배를 준비하는데 이제 뭐 좋은 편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해줬어요. 근데 그런 부분이죠. 사실 우리가 익숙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자녀들이 예배를 드린다면 그 예배를 집중하고 정말 경건하고 뭔가 그렇게 드리기를 기대하는 거죠. 근데 이 집안은 제사장의 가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안 됐어요. 심지어 이 예배를 눈 아래에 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이미 이 가정이 드려지는 예배는 실패하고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그들이 스스로 고백해야 되는 그 신앙의 고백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죠. 너무나 어릴 때부터 익숙한 환경이자마자 아주 자기의 그냥 우스꽝스러운 이 놀이터로 만들어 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한다고 하셨을까요? 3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예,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근데 그 약속을 바꾸시는 거예요. 사실 그런 일은 그렇게 흔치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바꾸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예배를 멸시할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슬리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들을 거슬릴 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애초에 이 엘리의 가문과 이 제사장의 가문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에 내가 영원히 행하겠다라고 하는 이 축복의 약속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십니다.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나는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나는 경멸하겠다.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라 말씀은 예배를 멸시하는 자를 하나님 역시 눈 아래에 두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하나님의 예배를 눈 아래에 뒀으니 하나님도 너희들을 눈 아래에 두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항상 인간에게 눈높이를 언제나 맞춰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면 연약함의 눈높이를 맞춰주죠. 우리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눈높이를 맞춰주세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 죄가 있으면 하나님 역시 우리 가운데 죄로 눈높이를 맞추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만하면 교만한 자의 눈으로 우리를 맞춰주시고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다루시는 방법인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신 것도 우리와 같은 눈높이를 맞춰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은 굳이, 예수님은 굳이 인간의 몸을 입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와 같은 경험을 하시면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입니다. 참 많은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느낍니다. 우리는 이 새벽도 매일같이 드립니다. 그러나 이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순수하게 예배하고 있는가? 정말 순수하게 기도하고 있는가? 익숙하고 내가 이 예배를 경홀히 여기고 또 엘리의 두 아들처럼 하나님을 모른 채 예배를 멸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물론 이들은 대놓고 정말 이 성전을 모독했어요. 하지만 그 은밀한 의미 가운데, 깊은 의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로 이 엘리의 제사장의 두 아들과 홉니와 비느하스와 했던 일도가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높이로 우리 인간을 판단하신다면 우리는 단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 예배 시간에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묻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눈높이로 인간을 맞춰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사랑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34절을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사실 참으로 슬픈 일이죠. 뭐 아무리 못난 아들이라도 아들을 잃는 게 어떻게 좋겠습니까? 근데 그 한날 한시에 죽고 결국 본인도 죽게 되는 게 그 참혹한 결과가 이 가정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대제사장, 제사장의 가문이 얼마나 귀하고 축복된 일입니까? 그런데 이 두 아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장의 이 대를 이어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하고 결국 죽게 되고, 그것이 엘리의 표징이 돼서 결국 본인도 죽게 되는, 참으로 끔찍한 일이지만 우리에겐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눈높이로 홉니와 비느하스를 바라보게 되니 그들의 생명이 보존될 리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육체가 죽지 않더라도 우리의 영혼이, 영적으로 우리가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예배, 사실 이제 저도 참 늘 그거예요.
익숙해서 가볍게 여겨지는 게 늘 문제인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 새벽에 나온 우리 그래도 새벽을 깨우는 성도님들, 우리가 먼저 이 예배를 새롭게 합시다. 물론 맨날 기도하고 맨날 열심히 하는 분들에게 부담을 드려 죄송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먼저 이 예배를 새롭게 해야 돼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하나님께 눈높이를 맞춰야 돼요. 하나님께 눈높이만 맞춰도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그러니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항상 하나님 눈높이에 맞춰 하나님께 행하고 매 순간 깨어서 각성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그런 정말 성숙한 예배자가 또 기뻐하는 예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축복된 엘리 가문의 어려움이 참으로 왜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매번 드려지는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 예배가 하나님 오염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가 인간의 어떤 판단으로 더럽혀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요즘 뉴스를 보거나 하면 너무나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예배에 드려야 될 예배의 장소가 정치적으로나 여러 가지 모습으로 더럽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예배의 장소가 하나님 익숙함으로 나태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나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예배가 매 순간마다 살아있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예배를 세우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그렇게 예배 드리는 우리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을 축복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